자, 비트 점프를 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면 두 박자, 네 박자, 여덟 박자, 16박자가 되어 있고요. 각각 누르는 대로 길이만큼 이동을 합니다. 8박, 16박. 한 마디, 그 다음에 8박자, 두 마디, 16박자면 네 마디, 4, 4, 16 뭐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제일 마지막 두 개가 뜨죠. 여기서 누르면 비트 점프의 단위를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상에서도 여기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면 박자의 길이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세밀하게 뭐 좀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요거 누르고 조절하시면 전체적으로 다 구간별로 사용하면 되니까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생하면서 어떻게 작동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32박을 그대로 잘 넘어가네요. 이렇게 재생하면서 정확하게 박자에 맞춰서 그리드에 딱딱딱 떨어지게 비트 점프가 됩니다. Quantize 기능이 켜져 있는 상태에만 그렇게 되겠죠. Quantize를 켜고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Beat loop입니다. Shift를 누르고 비트 점프를 누르게 되면 beat loop으로 바뀌고요. 여기에 비트를 loop 시킬 수 있는 그 길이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네, 1이면 한 박이겠죠. 1, 1, 1. 네, 이 beat loop 기능은 여기 상단에 있는 in, out 그리고 4비트 반복을 시켜주는 버튼으로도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beat loop 기능의 같은 기능이라서 설명을 추가로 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Cue loop 버튼을 사용을 하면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in, out으로도 loop을 시킬 수가 있죠. 원하는 구간을 시작 부분을 in으로 잡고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
네, 이렇게 exit로 loop을 끄고 더 길게 잡아서 늘릴 수도 있고, 또 다시 하프, 더블 버튼으로 줄였다가 늘렸다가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샘플러 기능을 보겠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있는 샘플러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화면에 여기에 있는 샘플러 패널을 눌러 주셔서 샘플러 창을 열어 주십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세라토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샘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air horn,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air horn, 그리고 사이렌, 그리고 sub drop 하나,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sub drop, 네, 스크래치 비트 4를 한번 밑에 로딩을 해보겠습니다. 이 샘플러에도 설정을 해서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trigger 방식으로 샘플을 쓰고 있습니다. 네, 한번 누르면 완전히 재생이 되는, edit 버튼을 누르시고 edit에 가시면 여기에 one shot mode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trigger 방식, 그리고 게이트 모드, 게이트 방식이죠. 게이트 방식을 켜보겠습니다. 네, 누르고 있는 동안만 재생이 되죠. 이거는 저희 학큐에서 설명을 한번 했었습니다. trigger 모드와 게이트 모드. 네. loop이 있는데요. 이 loop은 반복이 되게끔 하는 거겠죠. 이거는 one shot 샘플에서는 사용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짧은 스크래치 비트, 짧은 비트 loop 그런 거를 사용을 할 때, 그런 샘플을 사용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요거는 좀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gain 샘플마다 소리가 다 다르겠죠. 조금 작으면 더 올리고 조금 크면 좀 줄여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보통 이 샘플러는 one shot 모드로 쓰겠죠. 네, trigger 방식. One shot 모드로 사용을 하면서 너무 길다, 잘못 실수를 했다 그럴 때는 Shift를 누르시고 도중에 같은 해당 패드를 눌러주시면 정지가 됩니다. 시끄럽다고 혼날 때, 급히 꺼야 될 때 이렇게 스크래치 비트를 여기다 로딩 해놨는데 틀어보겠습니다.
이 Shift를 사용하면 Start and Stop이 되겠죠. 네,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스크래치 비트에서 loop 기능을 사용을 하고, 네, 이렇게 하면 싱크 버튼이 켜지죠. 네, 싱크 버튼 일단 꺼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비트는 85 BPM인데요. 이 로딩 해 놓은 deck의 곡에 맞춰서 같은 속도로 재생이 됩니다. 한번 볼까요? 네, 샘플러의 스크래치 비트를 틀어보겠습니다. 싱크 버튼을 누르고요. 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킥, 드럼, 그리고 하이햇, 퍼커션 같은 그런 loop 샘플들을 로딩을 해놓고 박자를 입힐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샘플러는 4개의 bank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bank에서 저희가 샘플 로딩해서 설명을 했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해서 총 4, 8, 32, 32개의 샘플들을 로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쪽에도 로딩을 할 수 있겠죠. 여기 왼쪽에는 1번에 사이렌을 넣어 볼까요? 샘플러의 마스터 레벨은 여기 중간에 gain에 있는 여기서 조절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key shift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말 그대로 키를 조절을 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음악을 플레이를 하고요. Semitone up을 써보겠습니다. 네, key sync 요 표시 부분에서 키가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반음이 올라가는 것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key sync를 누르게 되면 왼쪽에 있는 음악의 키에 맞춰서 자동으로 키를 싱크 해주는 그 기능을 쓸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원래 키로 돌아가는 거는 키 리셋을 누르면 플러스 12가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네, 바로 키가 원래의 키로 리셋이 되는 버튼입니다. 자, 여기서 Shift 버튼을 누르면 또 마지막에 모드 안에서 수치를 조절할 수 있는 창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키의 폭이죠. 한순간에 한 옥타브, 반음, 뭐 한음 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semitone up down 버튼으로 사용할 수 있게도 되어 있고요. 네, BPM 103인 이 곡의 템포 슬라이더를 조절해서 속도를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템포 슬라이더의 속도 조절 폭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16 보이시죠? 자, 이거를 Shift를 누르고 위에 master beat sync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누르면 플러스 마이너스 6, 플러스 마이너스 10, 16, wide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10에서 16 정도를 쓰는데요. transition을 해야 하는 경우 굉장히 큰 폭으로 BPM을 조절할 때 wide를 쓰기도 합니다. 본인에 맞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숫자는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화면을 보면서 BPM이 얼마나 늘어나고 줄어드는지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슬라이더를 밑으로 내리면 플러스고요. 위로 올리면 마이너스입니다. 여기에도 적혀 있죠. 화면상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wide는 얼마나 움직이는지 한번 볼까요? Wide로 설정을 해 놓고요. 지금 103입니다. 120짜리를 다시 테스트를 해보면 240이 되겠죠.
Running circles like a merry-go. I know you're tired.
네, 그리고 100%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당연히 0으로 되겠습니다.
Just turn it up. Make up your mind
이야!
before I lose mine.
네, 목소리 피치가 계속 유지되면서 wide 100%에 대한 속도 조절도 잘 되는 걸 보았습니다. 네, 이 마스터 템포를 켜 놓았기 때문에 이 피치가 슬라이드로 옮기더라도 변하지 않고 속도만, 스피드만 조절이 되겠습니다.
작지만 강한 FLX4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긴 리뷰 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기기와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기계를 구매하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분 본문의 링크를 참고하시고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